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예레미야서 삼십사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삼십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언약하고 자유를 선언한 후에 여호와께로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언약은 곧 사람으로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케 하고 그 동족 유다인으로 종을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언약에 참가한 방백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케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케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복종시켜 노비를 삼았더라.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공격을 받는 중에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케 하고 동족끼리 종으로 삼지 못하게 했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율법에서 안식년의 계명, 즉 히브리 종을 사면 육 년 동안 섬길 수 있고 칠 년째에는 자유케 하는 이전부터 내려오던 율법을 지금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제서야 순종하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노비 해방이라는 것은 그 자체로 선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의 순종은 본심이 아니었다는 것이 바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방금 노비를 풀어줬다고 봉독을 했는데 어떻게 바로 두 구절 만에 노비를 다시 삼는 것입니까? 이는 다음에 오는 삼십칠 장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는데요. 이유인 즉슨 동맹군인 애굽 군대가 나오게 되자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던 갈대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을 위협했던 인생의 커다란 문제가 해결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드기야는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고 제멋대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드기야의 모습이 지금을 사는 우리네 모습 아니겠습니까? 뭔가 힘든 일이 생기면 내가 예배를 소홀히 해서 그런가 하면서 갑자기 새벽 예배부터 양육까지 열심을 다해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의 상황이 조금 나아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원래의 모습으로 회귀하곤 합니다. 심지어 그 상황이 좋아진 것에 대한 원인을 입으로는 하나님 덕분이라고 고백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 정도 노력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쁘게 봐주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공을 몰래 자신에게로 돌리는 나를 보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게 신앙생활인 줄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시드기야와 고관들의 노비 해방은 겉보기엔 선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율법의 시행은 자신들의 죄에 대한 통회에서 나온 게 아니라 지금을 둘러싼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자기 욕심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다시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만 것인데요. 이는 정말이지 고질적인 우리 인간의 악한 본성이자 한계입니다. 여러분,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아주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며 사람들에게 배교를 강요했던 일본의 역사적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당신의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하려고 할 때에 예수님 얼굴이 그려진 동판을 발로 밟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밟고 지나가면 살려주고 마음의 가책을 느끼어 그 동판을 밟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인 것으로 단정하여 익사 혹은 화형을 시켰습니다. 근데 소설의 등장인물 중에 키치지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는 분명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살기 위해서 반복해서 동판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는 구원을 위해서 신부에게 찾아가 고해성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면 거리낌 없이 또 다시 동판을 밟게 되는데요. 그렇게 키치지로는 그런 신앙의 반복을 계속 보여주는 등장인물입니다. 상황에 따라 믿고 또 배교하는. 근데 이게 시드기야의 모습이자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내 유익과 욕심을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신앙을 갖고 살면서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다고 혹시 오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간 이 시드기야를 향해서 내 이름을 더럽혔다고 질책하며 결국 바벨론 포로가 될 것을 허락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 시드기야의 말로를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신앙 자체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으로서 하나님은 결코 좋아하지 않으시는 그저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제는 더 이상 내 유익을 위해 믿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지 않고 신실하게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요셉 청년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신앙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모습은 없는지 솔직하게 돌아보고 더 이상 내 욕심, 내 유익을 위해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노라고 결단해 봅시다.